싫어.
응.
아니, 좋은 엄마 좋은 거 없어요.
자, 어디 보자. 이렇게 해서, 매미가 껍데기를 남기고, 이렇게.
나는 기타도 안 가는데 할아버지도 안 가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도 안 가고.
자, 손에 여기다, 나무에다 붙여봐. 나무에다 붙여봐. 그럼 지가. 자, 여기다 나무에다 붙여봐. 그럼 지가 날아간다. 좀 이따. 살짝 날아봐. 살짝 붙여보세요. 그냥.
아니, 진짜 무서워.
응? 아, 그래, 붙여봐. 할아버지. <laughs> 자. 파닥파닥 하지, 이제, 이렇게. 자, 여기 놔둬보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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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좀 덜하다. 예, 이제 날아갈 수 있도록 여기다 놔두자. 그럼 지가 알아서 나중에 날아간다. 나 집에 방에다가 놔두면은 얘가, 예, 어이구 봐라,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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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떨어지네. 에이, 자꾸 떨어진다. <laughs> 예, 여기다 놔두자. 여기다가, 예, 예, 물에 빠지니까 여기다 놔두자. 여기다, 땅에다 놔뒀다. 여기다, 예, 제가 이제 아직 힘이 조금 덜해. 그러니까 힘을 차리면은 이게 날아갈 거야. 그냥. 자, 이리 와. 옛날 이제 들어가자. 자, 이제 뛰어 날아가게. 자, 들어가자. 이렇게 놔서 매미를 이제, 예, 구출하고 놔주는 위치예요. 이제. 어이구, 여기 가서 이제 잘 살 거야.